헐, 룰북을 읽다가 이때까지 잘못 알고 있는 점을 발견했어요. 개발시설에 리더를 배정하는 건 맞는데 같은 종류 리더였고요. 이게 해당하는 지역에 지을 수 있는 건물 아이콘이 표시가 돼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보시면 여기 이제 이게 필요한 자원이고, 여기 이제 이 도시를 지을 수 있다는 뜻이고, 여기 필요한 리더의 개수가 여기 기재가 돼 있는데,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인구 채우기 해가지고 항상 개발은 수송선으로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개발하는데 사용된 수송선이 여기 같이 끼워지는 거였어요. 제가 이걸 이때까지 몰랐어요. 그래가지고 매번 보여드릴 때 막 리더 꽂은 요 정도만 보여드렸잖아요. 아니, 여기 수송선에도 꽂아야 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실제로는 요렇게 되는 거였다. 더 멋있었다. 다른 것도 봐야지. 네, 요것도 그러면 수송선을 꽂아보면 짜잔, 이렇게 꽂았고, 여기도 리더를 배치하고, 이렇게 멋있는 거였다. 이거 덜 꽂혔다. 우와, 더 멋있어. 어떡해. 멋있지? 짱 멋있지? 장난 아니야. 빨리 게임 해보고 싶어.
이틀도록 안 하고 뭐 했어?
룰을 숙지를 못해가지고.
몇 달 걸리는 거지?
사실이야. 사실이야. 반박할 수 없다. 반박 불가. 너무 멋있어. <laughs> 진짜. 진짜 짱 멋있어. 짱 멋있어. 이야. 이리 봐도 멋있고 저리 봐도 멋있어. 너무 멋있다. 어떡해, 어떡해. 이렇게 멋있어서 어떡해.
그럴 수도 있지.
감동적인데?
그런 거야, 강.
이런 거에 감동받는 거지. 야, 밑에 붙이니까 더 멋있어. 진짜 화력 그 잡채야. 내가 이때까지 보드게임 기계에서 대체 뭘 본 거야. 내가 대충 봤구나. 내가 대충 봤어. 제대로 봤어야지. 아, 안 뽑히면 어떡하지? 아, 무서워서 다 꽂지는 못하겠고. 짱 멋있어, 짱 멋있어. 장난 아니야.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있다.
시티, 도시. 무서워서 다 꼽지는 못하겠고. 진짜. 네, 요렇게 꽂으면 일단 이제 룰을 더 보긴 봐야겠지만 일단은 수송선은 꼭 한 개는 남겨두라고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래야지 이게 제대로 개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. 네, 요렇게 되는 거였습니다. 제가 그걸 이제 알았습니다. 멋있습니다. 이거 사진 찍어서 게시글만 업데이트 해야겠다. 다시 동영상 또 동영상 다시 그렇게 링크 올리기는 좀 무한하니까. 네, 이게 최종본이었던 겁니다. 네.